뇌졸중 환자를 위한 일상생활 동작 교육, 옷 입고 벗기. 안녕하십니까? 본 동영상은 뇌졸중 등으로 편마비가 있는 환자분들께 옷을 입고 벗는 동작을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일상생활을 독립적으로 수행하는 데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본 원칙. 옷을 입을 때에는 불편한 쪽을 먼저 입고 건강한 쪽은 나중에 입습니다. 옷을 벗을 때에는 반대로 건강한 쪽을 먼저 벗은 다음 불편한 쪽을 나중에 벗습니다. 의자나 침대에 앉아서 옷을 입고 벗으면 서서 할 때보다 안정감이 있고 넘어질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균형을 잘 잡지 못하는 사람은 브레이크를 잠근 휠체어나 견고한 팔걸이 의자에 앉아서 옷을 입고 벗는 것이 좋습니다. 옷은 손이 쉽게 닿을 수 있는 곳에 둡니다. 동작은 가능한 환자 스스로 하도록 하고 보호자는 빨리 하라고 독촉하지 않습니다. 상의 입고 벗기. 앞단추가 있는 상의. 이 방법은 셔츠나 남방, 자켓이나 점퍼, 앞이 열려있는 원피스 등을 입고 벗을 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옷 입기. 안쪽 상표가 위로 보이도록 무릎에 펼쳐놓습니다. 건강한 팔로 불편한 팔을 잡아 소매 구멍 속으로 넣습니다. 불편한 팔을 소매에 끼우고 어깨까지 끌어올립니다. 옷을 등 뒤로 돌려서 건강한 쪽으로 오게 합니다. 건강한 팔을 소매에 끼워 넣습니다. 건강한 팔로 옷자락을 가지런히 한 다음 단추를 끼웁니다. 옷 벗기. 건강한 손으로 단추를 모두 풉니다. 건강한 쪽 소매를 먼저 뺍니다. 옷을 등 뒤로 돌려 불편한 쪽으로 오게 합니다. 건강한 손으로 불편한 쪽 소매를 잡고 벗습니다. 앞단추가 없는 상의 입기. 이 방법은 티셔츠나 원피스 등을 입고 벗을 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옷 입기. 옷의 머리 쪽이 발을 향하고 등 쪽이 위를 향하도록 무릎 위에 올려놓습니다. 건강한 손으로 불편한 쪽 소매를 벌린 다음 불편한 팔을 끼웁니다.
건강한 쪽 소매에 건강한 팔을 끼웁니다. 건강한 팔로 불편한 쪽 소매를 어깨 가까이까지 올립니다. 옷의 아랫단과 목덜미를 잡고 머리를 숙여 목을 끼웁니다. 옷의 앞과 뒤를 내리고 가지런히 합니다. 벗기. 몸을 앞으로 숙인 상태에서 건강한 손으로 옷의 뒷부분을 잡아당겨 머리를 뺍니다. 먼저 건강한 팔을 소매에서 뺀 다음 불편한 팔을 소매에서 뺍니다. 하의 입고 벗기. 이 방법은 바지나 반바지, 그리고 여성의 경우에는 팬티 스타킹 등을 입을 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팬티 스타킹을 입을 때 다리에 파우더를 바르면 쉽게 입을 수 있습니다. 옷을 입을 때에는 양말을 먼저 신고 나서 하의를 입고, 옷을 벗을 때에는 하의를 먼저 벗고 나서 양말을 벗습니다. 앉아서 하의 입기. 건강한 팔을 이용하여 불편한 다리를 건강한 다리 위에 걸쳐 놓습니다. 먼저 불편한 쪽 바지 가랑이를 끼웁니다. 건강한 팔을 이용하여 불편한 다리를 내려놓은 다음 건강한 쪽 바지 가랑이를 끼웁니다. 균형을 잘 잡으면서 일어난 다음 바지를 끝까지 올립니다. 이때 불편한 손을 바지 주머니에 넣거나 엄지를 벨트 고리에 끼우면 바지가 흘러내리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다시 자리에 앉아 바지 지퍼를 올리고 마무리를 합니다. 앉아서 하의 벗기. 앉은 상태에서 건강한 손으로 바지 단추를 풉니다. 균형을 잘 잡으면서 일어난 다음 건강한 손으로 바지를 내립니다. 다시 자리에 앉아 건강한 다리를 뺀 다음 불편한 다리를 뺍니다. 누워서 하의 입기. 먼저 불편한 쪽 무릎까지 바지 가랑이를 끼운 다음 건강한 쪽 바지 가랑이를 끼우고 반듯하게 눕습니다. 불편한 쪽 허리를 들어 엉덩이까지 바지를 끌어올린 다음 건강한 쪽 허리를 들어 바지를 입습니다.
건강한 손으로 바지 지퍼를 올린 다음 마무리를 합니다. 누워서 하의 벗기. 건강한 손으로 바지 단추를 풉니다. 건강한 쪽과 불편한 쪽 허리를 들어 바지를 내립니다. 건강한 쪽 바지 가랑이를 먼저 뺀 다음 불편한 쪽 바지 가랑이를 뺍니다. 기타 참고사항. 입고 벗기에 편리하도록 가급적 크고 신축성이 있는 옷을 선택합니다. 목둘레 및 소매와 발목 부분이 넓은 것이 입고 벗기 편리합니다. 단추가 있는 옷은 한 손으로 끼우거나 풀기가 불편하므로 가급적 단추가 없는 옷을 선택합니다. 여성의 경우 단추나 지퍼가 앞쪽에 있는 옷이 입기 편하며 브래지어도 앞에서 잠글 수 있는 것으로 구입합니다. 단추를 채우기 어려우면 옷에 벨크로를 붙여줍니다. 지퍼 끝에는 커다란 링이나 긴 가죽끈을 달면 편리합니다. 지금까지 뇌졸중 환자를 위한 옷 입고 벗기 동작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